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살인한 자는 재판관에 넘겨진다고 옛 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자기 형제에게 성을 내는 자는 누구나 재판에 넘겨질 것이다. 그리고 자기 형제에게 바보라고 하는 자는 최고의회에 넘겨지고 멍청이라고 하는 자는 불붙는 지옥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예물을 바치려고 하다가 거기에서 형제가 너에게 원망을 품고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거기 제단 앞에 놓아두고 물러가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예물을 바쳐라. 너를 고소한 자와 함께 법정으로 가는 도중에 얼른 타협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고소한 자가 너를 재판관에 넘기고 재판관은 너를 형리에게 넘겨 네가 감옥에 갇힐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네가 마지막 한 입까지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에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요즘 우리는 다 카톡을 하면서 서로 소통을 합니다. 그런데 단체 카톡방에서 읽고 답을 안 하기만 해도 마음이 상하는 시대이죠. 그래서 속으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뭐지? 나한테 서운한 것이 있나? 그런데 그런 작은 일들이 마음속에 쌓이면 예전처럼 다정하던 관계도 점점 어색해지고 결국 연락을 끊게 되는 일도 생깁니다. 사실 우리 대부분은 그렇게 누군가와 조금씩 멀어진 경험이 있습니다. 가까웠던 사람이지만 지금은 외면하고 싶고 보고 싶지 않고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불편한 사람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물을 제단 앞에 놓아두고 먼저 그 형제와 화해하여라. 왜 예수님께서는 먼저를 강조하셨을까요?
하느님께 드리는 예물은 거룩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멈춰라고 하시죠. 예물을 내려놓고 먼저 사람에게 가라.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사랑하지 않으면서 드리는 예물은 그 자체로 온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관계를 회복하고 그 다음에 하느님께 오기를 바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가까운 사람을 미워한 채 기도하는 것이 참된 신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용서가 쉽지 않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분명한데 우리 안에 현실에서 지켜나가는 것이 말이죠. 어떤 상처는 정말 너무 깊고 어떤 사람은 정말 상식 밖이라 이 용서하라는 말 자체가 억울하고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하느님께 말하고 싶어 하죠. 하느님, 저도 용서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게 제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 기도가 바로 시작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먼저 화해하라는 뜻은 감정을 다 억지로 바꾸라는 뜻이 아니라 화해를 향한 그 한 걸음을 먼저 나아가라는 초대입니다. 용서는 결심에서 시작되지만 감정은 시간이 걸리는 여정이라는 걸 하느님께서도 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은 우리가 완벽하게 용서할 수 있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먼저 그 방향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그 사람을 위한 기도부터 시작해 봅시다. 먼저 연락하거나 먼저 사과하는 것이 아직 어렵다면 오늘 하루는 그 사람의 이름을 조용히 불러보는 것부터 시작해 보는 겁니다. 하느님, 아직도 마음이 힘듭니다. 하지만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려 합니다. 제 마음을 조금씩 움직여주세요. 라고 말입니다.
그 기도 자체가 이미 하느님께 드리는 예물이 됩니다. 그리고 그 기도 안에서 우리의 마음도 조금씩 조금씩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마음이 따라오지 않아도 용서의 방향으로 한 걸음 걸어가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 복음의 이 한 문장을 마음에 담아봅시다. 먼저 화해하여라. 우리는 아직 완전하지 않기에 용서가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에게 완전한 사람이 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그 길로 걸어가 보라고. 그 발걸음을 내가 기억하겠다고. 오늘 하루도 사랑을 향한 작은 발걸음이 하느님께 드리는 가장 거룩한 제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